다시는 안 쓸라가는 거야.
괜히 하다
뽑기.
계속 어렵다 생각하니까. 차 이제?
응.
차?
응.
이렇게. 네, 시원한데. 아, 이거 위에다 넣어야지 먼저. 어?
불 잘 떼고 있어.
아, 이거 불 안 붙어. 안 돼, 안 돼.
저렇게 나물로 넣어놓으면 어떡해. 아이고.
아이. 아.
당귀, 엄나무, 뽕나무 뿌리. 이거는 천년초라는데요. 백년초 말고 천년초는 겨울에 이렇게 죽다 않고 살아요. 이게 10,000가지, 1000가지 병을 고쳐준대요. 그래서 백숙에 넣어도 좋고, 이게 장가시가 엄청 많아요. 이거는 할 때 장갑을 끼고 칼로 이렇게 잘 닦아야 돼요. 내가 미리 닦아 놓은 거예요. 이렇게 좀 잘라서 넣어야 우러나. 우러나면 이제 저기 딱 갖다 넣어야 한 게 불 잘 때. 저기다 미리 넣어버리면 죽고 넣을 겁니다. 또는 잘 안 퍼지니까 미리 여기다 넣어요. 찹쌀을 여기다 담아 가지고 여기다 넣고 통다. 이제 푹 끓이면 돼. 이제 푹 끓여.
부추 좀 잘라야겠다.
아, 진짜 이 가스로 불 지피니까 금방 지펴지더라고요.
이거?
예.
안 씻어? 씻어야지. 어?
어, 하나도 안 보이는데? 보여? 아닌 것 같아?
아니, 거의 다 익었어.
근데
이게 그냥 국물 뽀얀 것 봐.
오, 진짜 보였다.
응.
아니, 더 나도 아주 덜 익은 것 같은데?
익었어, 봐.
아, 이제 팍 퍼져야지.
그래. 아, 국물 얼마 없어.
닫아, 닫아. 아니, 그냥 닫아놔. 왜, 뭐 열어.
물 한 번만 그거 부을 봐. 국물 없어. 다 익었어.
아니, 됐어. 국물 많이 있구만.
아니, 많이 있는가. 바닥 깔렸어.
어디 있어?
좀 있어 다 달아버려.
이거 꺼내야 돼?
응. 아니, 뜨거.
<laughs> 뭐냐, 손으로 들어 올리긴 아파.
찰봐.
닫아, 빨리 닫아.
어메. 야.
그 마늘 넣었어?
반.
밤하고 마늘 많이 넣지.
아니요, 이봐.
마늘이 없었지?
약초 넣어가지고,
어머, 마늘 안 넣었어요.
저,
아, 마늘을 넣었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저씨, 몸에 좋은 저 천년초 저거 넣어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주 아쉽네.
빨리 꺼내, 얼른. 그거 저기다 죽 끓여야 돼. 이런 거 넣어가지고.
아니, 나도 저거는 더 이거.
먹을래? 잘 들어. 어머매, 다 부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됐어?
어디 와서 장식을 좀 해야지. 손 뜨거 조심해. 그 야채 저기 썰어놓은 거 부추하고 당근.
이거 다 김치를 막 쫑쫑 쓸어갖고.
너, 안 돼. 뭐, 김치요. 김치는 아무 데나 넣으라고 그러지. 응, 잘 익었잖아. 맛있겠네. 얘는 녹두야. 이거 먹어봐.
나도 한번.
네.
아, 이거 좀 뜯어봐.
어. 응.
왜? 히말라야에서 나온 소금 아니야?
응. 맵다고 했잖아.
아우, 매워. 안 먹어, 이거.
먹으냐. 그냥 다 우러났는데. 은행이라.
음, 음.
맛있지? 확실히 가마솥에다 해 먹어. 맛이 틀려. 맛있어? 가슴살 한번 먹어봐. 가슴살 하나 줘볼까? 응?
아,
저 불 껐어?
음.
타고 있는데 죽 다 늘어.
불 타고 있는데, 지금?
옛날 사람들은 다 간장에다 찍어 먹었어, 고기는.
고추 매워?
음.
이거 안 매운네.
응?
고추 하나 줄까?
아니, 안 먹었어.
안 매워. 끝내주네. 이거 나 은행이랑 다 넣었잖아. 이거면 되겠지? 저 가슴살 다 먹어.
무슨 너 그거 사온 건데.
소금 넣었어?
왜 내 것인 줄 알았어?
안 먹었어.
아, 너무 뜨거운데?
그냥
어, 엄청 뜨거운데.
어?
아, 아빠 오늘. 아,
들어가고 먹고 그래.
어? 컷해요.
어때요? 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컷!
아, 아주 좋아요 해놓고 커대야지 참나.
역시 가마솥.
백숙.
가마솥 백숙.